구호 1주차 우리가 사는 지구 해피 트위피. 안녕 친구들, 오늘은 트위피로 분리수거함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이렇게 투명한 쿠에다가 아래는 투명한 나비를, 위에는 빨간색 나비를 꽂아 줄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위로 가도록 한쪽 방향으로 가도록 접은 다음에 잠깐 내려놓을게요. 그 다음에 초록색 나비를 들고 초록색 나비에 이렇게 한쪽 방향에는 초록색 쿠를 연결해 줄 거고요. 같은 방향으로 빨간색 나비와 빨간색 쿠, 계속 이어서 주황색 나비와 주황색 쿠, 그리고 파란색 나비와 파란색 쿠 이렇게 연결해 주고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구부린 다음에 이렇게 연결할게요. 짜잔! 그리고 처음에 만들었던 이 부분을 이렇게 빨간색 나비가 빨간색 쿠 방향에 가도록 꽂은 다음에 연결해 줄게요. 그리고 나서 잠깐 내려놓은 다음에 초록색 P 아래쪽에는 초록색 나비를 꽂아줄 거고요. 주황색 P 아래에는 주황색 나비를 꽂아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주황색 hex 아래에는 투명한 피넛을 꽂아주고요. 투명한 피넛 아래에는 초록색 hex를 꽂아줍니다. 그리고 초록색 hex 아래는 투명한 나비를 꽂아주고요. 마지막으로 파란색 hex 아래는 파란색 나비를 꽂아줄게요. 그럼 이제 색깔별로 꽂아보겠습니다. 초록색 쿠 위에는 초록색 나비와 초록색 피를 이렇게 꽂아주고요. 그리고 반대편 주황색 쿠 위에는 좀 전에 만들었던 주황색 피와 주황색 나비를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파란색 쿠 위에는 파란색 나비와 파란색 hex를 꽂아줄 거고요. 여기 빨간색 쿠 위에는 마지막으로 남은 투명한 나비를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선생님처럼 앞으로 구부리면 짜잔! 어때요? TWIPEA 분리수거함이 완성되었죠? 그럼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깨끗한 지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분리수거를 꼭 해서 버려야 돼요. 분리수거함에 알맞은 재활용품을 연결해 주세요. 그럼 먼저 아래 그림부터 살펴볼까요? 첫 번째 그림은 플라스틱으로 된 페트병과 스푼과 컵이 있네요. 두 번째 그림을 보면 구겨진 종이와 책처럼 보이는 종이가 있네요. 마지막 그림은 유리로 된 병과 유리로 된 잔이 있습니다. 그럼 알맞게 분리수거를 해볼까요? 먼저 첫 번째 그림은 아래 세 개의 분리수거함 중에서 어디다 선을 그으면 될까요? 네, 맞아요. 플라스틱 페트병이니까 플라스틱 분리수거함에 연결하면 되겠죠? 그럼 두 번째 그림을 보겠습니다. 구겨진 종이와 이렇게 종이는 아래 분리수거함 중 어디다 연결해 주면 될까요? 네, 맞아요. 종이니까 첫 번째 분리수거함에 연결해 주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유리로 된 병과 유리로 된 잔은 유리병 분리수거함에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번 활동도 즐거우셨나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